안녕하십니까. 이번 방송은 미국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달라진 면을 국가안보 전략을 통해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지났습니다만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엔에스에스, National Security Strategy, 이하 엔에스에스 이렇게 이제 부르겠습니다만 이걸 공개했죠. 이번 엔에스에스는 미국 우선주의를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통해서 경제적 번영, 군사적 힘을 기반을 해서 국익 중심의 안보 전략을 펼친다. 아, 이런 이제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예를 들면 이 기존의 국제 질서, 오바마 정부의 뭐 가치 중심이라든가 뭐 또는 뭐 민주주의니 뭐 등 그런 국제 질서보다는 차별화된 비개입주의 이런 것을 지향하고요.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여기 자국은 미국이죠. 미국의 최우선을 둔다. 그리고 산업도 다시 일으키겠다. 그 재산업화 뭐 이런 내용이 이제 들어있고요. 또 공급망 재편을 통해서 경쟁력을 높이는 현실적 이익을 우선시한다. 경제적인 면에서요. 어, 이런 것 등이 상당히 큰 굵은 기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동맹관계에도 과거 미국이 짊어졌던 부담을 동맹국이 골고루 모두 공평한 부담을 져야 한다. 과거에 미국의 의존적인 전통적인 동맹관계 변화를 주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예, 특히 이 기 엔에스에스에서는 중국과의 대결 구도 속에서도 특히 인도 태평양 전략과 함께 아메리카 대륙, 즉 서반구 중심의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는 그런 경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이 뭐냐 하면요, 태평양 주변 국가들을 잇는 거대 연합 안보 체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에, 여기에는 이제 쿼드도 들어있죠. 미국, 인도, 일본, 호주 이 네 나라 큐유에이디. 그 다음에 이제 호주, 영국, 미국 세 나라가 협의체를 만든 오쿠스, 에이유케이유에스, 그리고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라고 해서요, 열네 개 국가가 가입해 있는 아이피이에프. 여기 이제 우리나라도 가입이 돼 있습니다만 이 세 가지 합의체가 모여서 하나의 커다란 안보의 틀을 만드는 것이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방송도요, 미국이 최근 발표한 트럼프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 앞서 말한 엔에스에스, 이른바 트럼프 정부의 외교 군사 안보의 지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내용인데요.
장황한 내용이지만 이제 간단히 이제 추려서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엔에스에스, 엔에스에스에 들어있는 내용 가운데는요, 주요 특징으로서 첫째는 이제 미국 제일주의, 아메리칸 퍼스트, 모든 정책 결정의 최우선 기준으로 미국 국익을 강조하며 동맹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공평한 부담을 요구한다. 그런 것이 이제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미국 국익 중심의 실용주의, 예, 뭐 가치니 이상이니 뭐 앞서 얘기한 민주주의니 인권이니 예, 이런 그 것보다는 실질적인 미국의 이익을 중심으로 외교 안보 정책, 말하자면 실용적 고립주의를 지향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미국이 가진 힘을 통한 평화, Peace through strength, 강력한 군사력, 경제력을 바탕으로 해서 평화를 유지하려는 접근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이 며칠 전에 체포되었는데요. 느끼셨을 겁니다. 마두로를 베네수엘라의 국가 원수, 대통령으로 보기보다는 미국 이익을 위해서 해를 끼친 범죄자로 본 거죠. 네 번째는 미국 경제 안보에 강화합니다. 미국 국내 산업 육성, 에너지 혁신, 공급망 재편 이런 것을 통해서 경제적 경쟁력을 높이는 것을 안보의 중요한 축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 폭탄을 가지고 외국 기업이 미국 내 들어와라. 미국에서 기업 활동을 해라. 얼마든지 보장을 해주겠다. 또 이익을 낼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러한 정책 방향을 정하고 있죠. 다섯 번째는 중국 견제와 새로운 지역의 전략인데요. 중국의 팽창을 견제하면서도 인도 태평양 전략, 이걸로다가 이제 중국 팽창을 포위하겠다 그런 얘기죠. 인도 태평양 전략으로 포위해가는 그런 전략을 쓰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서반구 집중의 전략 공간, 예, 이건 이제 새로운 지역 전략을 이번에 여기서 확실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이제 몬로 독트린을 부활시켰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죠. 이 중국의 견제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대부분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는 크게 봐서 중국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것을 용납하지 못한다. 그런 이유에서 중국을 견제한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자면은 이제 중국에 대한 무-, 불공정 무역 관행, 여기에 대해서 일격을 가하고요. 지식재산권 도용, 이런 문제, 희토류, 독점, 이런 것에 대해서 그 공급망을 위협하는 주요 위험 요소를 앞으로는 절대 미국이 용납하지 않겠다는 그런 지적이 이 속에 들어있고요. 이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유럽, 일본, 한국 등 주요 동맹국들이 중국 경제 의존도를 줄여라, 벗어나라. 그리고 중국의 수출 중심의 경제를 가계 소비 중심으로 재조정하도록 유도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또 미국은 대만 분쟁 억제와 남중국해 제일 도련선, 이 오키나와하고 대만을 연결하는, 또 필리핀으로 말라카 해협까지 연결하는 이런 그 도서를 중심으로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죠. 그래서 일본과 한국 등 동맹국들이 방위비를 증액해서 집단 방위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동맹국의 항구 및 시설 이런 것에 대한 접근권을 미국에 좀 확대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도련선은 섬을 잇는 방어선이죠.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천구백오십일 년 결국 우리나라의 한국전쟁 당시입니다. 아, 미 국무장관 덜레스에 의해서 중국과 소련의 태평양 진출을 막기 위한 방어선 개념으로 이 도련선이라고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중국도 이걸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자국 방위 전략으로 받아들이고 있죠. 오키나와, 대만, 필리핀, 말라카 해협. 이걸 뚫으면 태평양 진출이 용이하게 되겠죠. 중국의 입장으로서는요. 그리고 이 서방에서는 이걸 뚫지 못하게 방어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째입니다. 비개입주의. 미국이 앞으로는 국제 문제에 개입을 선별적으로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과도한 개입을 지양하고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 국제 문제에 대해서는 소극적 태도를 취하는 그런 경향을 앞으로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큰 나라 또 부유한 나라 이런 국가들의 영향력 행사를 국제관계에 있어서 인정해야 된다. 이건 불변의 진리다. 이런 것을 전제로 해서 미국 우선주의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경쟁국들 간의 비교적 중립적인 태도까지 보이겠다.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평화협상에서 푸틴 대통령에게 강경 카드를 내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이것도 다 이런 기조 아래서 미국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일곱째는 전통과 변화의 혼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일 기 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기 때 엔에스에스 모두 미국 제일주의 표방했지만 그 내용 형식 면에서는 좀 변화를 보여서 전통적인 접근 방법과 상당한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엘브리지 콜비, 이 사람은 국방부의 정책 담당 차관이죠. 팔 일 최근 발표된 트럼프 정부의 이 외교 군사 안보 지침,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국가안보 전략, 여기에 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토 회원국의 국내 총생산의 오 퍼센트를 국방비로 지출할 것을 약속한다. 이 헤이그 공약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미국과 동맹국이 힘을 통한 평화를 달성하고 유지할 수 있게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다른 나라들도 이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 나서고 있으며 가장 최근에는 대한민국이 그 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콜비 차관은 엔에스에스가 한국, 일본의 부담 분담 증대를 명시한 대목을 콕 집어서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서 아시아 동맹국이 자국 방어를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점. 이렇게 말했죠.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한국군은 앞으로 북한의 남침 위협에 대해서 스스로의 방위 책임을 지고 꼭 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북한의 남침을 대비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인도 태평양을 방어하기 위한 개념으로 확대되어야 한다. 주한미군이 인도 태평양 방어를 위해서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죠. 콜비 차관은 이날 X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를 실현하는 외교 정책에 집중하고 있고 엔에스에스는 트럼프 정부가 그 약속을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 명확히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콜비 차관은 국방부가 국가방위 전략을 큰 틀에서 정리하는 국방전략, 네, 이것을 엔디에스라고 하죠. National Defense Strategy. 이 문서 작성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이 엔디에스는 국방부가 의회에 보통 사 년 주기로 제출하는 최상위의 국방전략 문서죠. 군사정책과 국방운영 전반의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 역할을 하는 전략입니다. 엔에스에스가 공개되면 곧 엔디에스가 그 뒤를 따르게 되어 있죠. 워싱턴 디씨의 한 소식통은 한국이 트럼프 정부의 국방 지출 확대 요구에 부응하는 모범 동맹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엔디에스 미국 국가 국방전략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금년 이천이십육 년에 엔디에스가 곧 나올 계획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국은 보통 국가안보전략 엔에스에스를 먼저 발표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엔디에스를 수립합니다. 말하자면 엔에스에스의 세부 실행 계획, 이것을 엔디에스로 보면 되는 거죠. 여기에도 미국 우선주의, 서반구 집중적 군대 배치, 아시아 정책, 태평양 지역 주둔 미군 재조정 가능, 이런 것이 이제 거론되어 있고요. 물론 주한미군 관련도 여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미 국방차관 콜비, 이 사람 엔에스에스에 대해 상식적이고 미국 우선주의적이며 힘을 통한 평화라는 대통령의 의제를 명확하고 강력하게 표현했다. 뭐 이런 수식어를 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외교안보 정책이 어떻게 미국인들에게 먼저 이익이 될지에 대해서 예리하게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도 설명했습니다. 또 미국이 국방비 증액을 통해 군사력 재건, 억지력 회복을 지속하는 만큼 우리 동맹국도 동일하게 행동할 것을 기대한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제시한 지디피의 오 퍼센트 국방비 지출 기준이 엔에스에스가 명시하고 있는 부담 분담, 부담 전환 논리 핵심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지난달 발표된 팩트 시트를 통해서 한국이 국방 지출을 지디피의 삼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가능한 한 빨리 인상하기로 했는데, 이 콜비 차관은 이에 대해서 한국은 모범적인 동맹국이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콜비 차관은 엔에스에스에서 미국이 서반구 지역 안보에 대한 자원을 집중적으로 투사하기로 한 것과 관련해서 이는 상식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엔에스에스는 미국이 서반구의 기존 우방과 협력해서 이민을 통제하고 마약 유입을 차단하며 육상 해상의 안보를 강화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전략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의제로 핵심 지지층인 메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 메가 진영에서 강하게 요구해온 것이기도 합니다. 콜비는 피트 헤그세스 장관의 리더십 아래 국방부, 뭐 또는 전쟁부라고 이제 바꿨습니다. 국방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엔에스에스를 실행해서 모든 미국인을 위한 평화, 자유, 번영을 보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국가 안보 전략이 미국 우선주의에 기반하고 있음을 네, 확인할 수가 있다는 사실인데요. 지난 십 년간 미국 외교 정책을 지탱해온 기조, 예, 미국이 세계 경찰국가 역할을 해왔던 그러한 기조에서 완전히 탈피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엔에스에스는 비중을 두고 있는 경제 안보에 있어서 미국이 지속적이고 과도한 무역 수지 적자를 발생시키는 이 무역 구조 그 자체를 경제 안보의 위협으로 규정하는 것. 적자 보는 거는 경제적인 안보의 위협이다, 이렇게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동맹이고 비동맹이고 가리지 않고 전면적인 관세 인상을 하면서, 우리는 이걸 뭐 관세 폭탄이라고 합니다만 균형 잡힌 공정한 무역 관계를 재설정했다. 이것은 정당하다. 뭐 이렇게 미국에서는 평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트럼프 무역 정책이 동맹들에게는 가혹하고 비동맹에게는 오히려 취약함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일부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칫하다가는 아메리칸 퍼스트 하려다가 American alone이 되는 게 아닐지. 물론 이 위험성은 미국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메리칸 퍼스트가 잘못하면 오히려 역으로 미국의 큰 부담이나 미국의 이익보다는 손해를 가져올지도 모른다. 그런 얘기가 어, 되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비판할 견해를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에서 지금 세계가 변하고 있다고 하는 변화의 움직임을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고자 이 팩트 중심으로 미국의 이런 안보 전략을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김정구 지티비였습니다.